카린이 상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오늘의 고민이 진짜 여태껏 제가 봤던 분들 중에 제일 고민거리가 진짜 이거는 진짜 한번 고민해볼만 하겠다 싶은 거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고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카트 닉네임은 런앤고 유로님, 그러니까 런앤고세요 이분이. 그리고 현재 마엠블이라고 하시고, 저 고민거리를 보시면은 카트 실력이 군대 때문에 엄청 줄 것 같다. 해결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외출로 피방도 못 가서 휴가 때 할 수밖에 없는 현실 때문에 슬프네요. 입대 전까지 몇 달간 카트 탐택만 한 게 소용이 없나 싶기도 해서, 프로라센 너무 힘들게 따려고 하는 본인이 언제쯤 밥 먹듯이 딸 수 있을지, 몸싸움이 좀 약한 편, 1대1은 괜찮은데 1대4 등등 다수로 상대할 때 약한 모습이 나오는 사람입니다. 이제 집 가면 설정을 더 만져보려고 하는 중이라고 하시네요. 본인 연습 방법에 문제가 있는지, 랭커 타임어택 영상 보고 라인 고치고 하루에 수시간 반복. 개인적으로 드립 연속적으로 넣을 때 0.n초 정도 시간 공백이 생겨서 감을 더 익히고 싶네요. 기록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다. 그리고 본인이 카트하면서 목표하는 것, 프로라센 밥 먹듯이 따는 실력, 탐택 랭커 수준 기록들 다 뽑아내기, 맵들 평균 기록으로 랭커 기록 플러스 1초까지 될 수 있게 하기, 클럽전 하드 캐리 가능한 사람 되기, 몸싸움 사기 되기, 누구한테 안 밀릴 정도로 상황 대처 센스 좋아지기, 어떤 사람과 1대1 해도 상대방이 재미있을 수 있게 하기, 상대방이 너무 잘하면 내 실력이 부족해서 상대방이 지루할 것 같다. 클럽 이미지에 맞는 실력과 인성 함양하기, KG 같은 대회에 나가서 수상해보기. 이분은 다시 보기로 보신다고 하셔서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은 여태까지 고민거리를 적어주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이제 고민을 많이 한 그 티가 나요, 이게. 그러니까 군대 때문에 실력이 줄 것 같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입대 전까지 몇 달간 카트 탐택만 한 게 소용이 없나? 이거는 소용없지 않습니다. 이거는 소용없던 게 아니에요. 그만큼 본인의 실력은 늘었을 거고 그만큼 얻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거는 헛된 게 아니에요. 단지 이제 군대 갔다 오고 실력이 좀 줄더라도 이거는 소용없던 게 아니라는 거. 소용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프로라센을 너무 힘들게 따려고 하는 본인이 언제쯤 밥 먹듯이 딸 수 있을지. 일단은 제가 프로라센을 딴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뭐라 말씀은 못 드리는데, 이것도 약간 시간이 좀 지나야 되지 않을까. 맞아. 손에 익힌 감각이란 게 있고, 그리고 몸싸움이 좀 약한 편이라고 하시는데, 이제 1대4 등등의 다수 상대할 때, 이건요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1대4는 힘들어요. 근데 지금 이분은 근데 다수로 하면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거는 저도 그렇게 팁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몸싸움은 좀 많이 죄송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그 본인 연습 방법에 문제가 있는지. 제가 진짜 놀랐던 게 연습 방법을 보고 엄청 놀랐어요. 랭커 타임 어택 영상 보고 라인 고치고 하루에 그것도 수시간을 반복한다. 이거 보고 진짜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노력을 하시는구나, 고인물분들은. 그러니까 좀 놀랐어요, 진짜. 놀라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드립 연속적으로 넣을 때 0. 몇 초 정도 이제 시간 공백이 생긴다. 감을 더 익히고 싶다. 이거는 계속 하시다 보면 될 거고, 랭커 타임 어택 보고 지금 하고 있는 연습 방법에 좀 문제가 없다 생각해요. 잘하고 계신 거고 저거를 계속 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요, 저는. 저같이 이제 하루 2시간 게임하는 것도 힘든 근성을 가진 사람이 이거를 한다? 못해요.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목표로 하는 게 프로라센 밥 먹듯이 따는 실력, 그리고 탐탭 랭커 수준 기록 다 뽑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는 그거라 생각해요. 본인이 너무 본인을 몰아붙이지는 않았나. 조금은 마음을 편히 가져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군대 가셔서 실력이 준 거라면은 어차피 다시 끌어올리는 데는 그렇게 큰 시간이 걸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한 번 했던 거 같은 경우는 감을 이제 찾으면 되니까, 감 찾기가 되니까 손은 기억해요. 맞아. 그리고 제가 진짜 무엇보다 되게 놀랐고 좀, 아, 이건 확실히 좀 더 해드리고 싶다고 한 게, 이분이 클럽이 런앤고인데 클럽 이미지에 맞는 실력과 인성, 좀 이거에서 많이 놀랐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인성 관련해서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데 인성 보고 난 되게 놀랐어.
실력은 지금 이제 하셨던 방법 그대로 가시면은 잘 하실 거예요. 제가 실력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의 조언밖에 못 해드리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진짜 지금 하고 있는 연습법대로 하시면은 다 가능할 거예요. 충분히 잘하고 계시니까 남은 거는 시간이 해결되지 않을까. 맞아, 쉬다 오는 것도 플레이 여유 더해주고. 예, 이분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달리는 걸 제가 몇 번 봤는데 진짜 잘하세요, 이분이. 진짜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그리고 어떤 사람과 1대1에도 상대방이 재미있을 수 있게 하기. 이것도 진짜 목표로 제가 좋게 봤어요, 되게. 인성은 이미 충분히 되셨다고 봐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건데. 그리고 지금 솔직히 말해서 충분히 잘하시고 계세요. 이제 좀 말을 하자면은 이제 욕심이 좀 많다. 그러니까 본인을 너무 몰아붙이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돼요. 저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 생각해요. 이거 보고. 솔직히 처음 봤을 때 좀 많이 고민했어요. 이거 봤을 때 진짜. 되게 고민 많이 했던 게 뭐냐면은 나는 저는 실력이 부족하잖아요, 이분에 비해서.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분을 조언해드리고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이분이 좀 이제 좀 마음의 위안을 얻고 좀 마음이 좀 편해지실까, 약간 이거를 제가 고민을 했는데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군대 때문에 실력 주는 거에 너무 이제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실력은 시간 들이면 다시 늘릴 수 있는 거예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시고 지금 군대에 있는 거는 이제 잠깐 쉬는 시간, 잠시에 이제 쉬는 시간이라고 좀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미 잘하고 계세요. 연습 방법에 문제가 있다 생각 안 해요, 저는. 이거를 계속 실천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대단하다 봐요. 이렇게 이런 고민까지 할 정도면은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진짜 좀 마음 편히 가지시고 푹 쉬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연습 잘하고 연습 방법 다 좋아요. 단지 마음의 여유만. 이미 잘하고 계시니까.
맞아요. 현타가 오는 건 맞는데 좌절감이 아니라 좌절감으로 받아들이지 말하면 좋겠죠. 좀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웠어. 과연 카트 한 지 1년 반밖에 안 됐고 이 정도의 노력을 나는 들이지 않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무엇일까를 고민 많이 했어요, 되게. 맞아요. 멀티에서는 이제 뭐 제 실력으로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기록은 어차피 멀티에서는 변동이 심해요, 진짜로. 그리고 웬만한 마엠블도 이런 고민 안 할 거예요. 프로라센을 이제 한번 따셨던 분인 건 제가 알아요, 이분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미 잘하세요, 이분. 단지 약간 갈증이 있는 거지. 맞아요. 여유가 중요해요, 이분은. 여러분들이 말하는 게 지금 맞고 맞아요. 조금은 쉬어갈 필요가 있고 여유가 필요한 거 맞습니다. 누구나 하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프로는 누구나 밥 먹듯이 딸 수 있는 건 아니죠. 진짜 소수의 사람들, 진짜 엄청난 실력자분들만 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하려는 것 자체는 되게 좋다고 봐요. 이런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 자체는 좋아요. 하지만 거기에 여유가 좀 필요하다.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미 잘하고 있지만 분명 더 잘하실 수 있다. 그러나 지금은 여유를 가지고 마음을 편하게 가져서 해야 된다. 이런 거죠. 저는 더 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노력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민거리를 다 적는 것도, 목표 적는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 여기까지밖에 없는 게 너무 <laughs> 죄송하네요, 진짜. 진짜 부족한 실력 가진 사람으로서 말하는 게 좀 그랬어요, 진짜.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럴 거예요. 실력은 늘면 늘수록 더 많이 느는 경우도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잘 안 늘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이 게임이 애초에 컨디션 게임이라 언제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 힘들어요. 제가 여기다 이제 적어드리는 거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신다. 잘하고 계신다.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시니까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시면 좋겠다. 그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마음의 여유. 너무 이제 본인을 몰아붙이지만 않으면, 너무 본인을 몰아붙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쉬는 건 퇴보가 아니라 더 잘하기 위한 준비이다. 전 이렇게 생각해요. 휴식이라는 것 자체는 내가 못해지는 게 아니야. 그동안 실력이 깎여나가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조금 쉬어줌으로써 그동안 쌓였던 피로나 약간 이런 거를 좀 풀어주는 거라 생각을 해요. 단지 좀 길 뿐이지 이번에는. 그니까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아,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 정도밖에 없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맞아요. 오히려 안 쉬다가 더 떨어지거나 힘들어하는 경우가 다반수예요. 저도 그랬고. <laughs> 쉴 때는 딱 쉬어줘야 돼요. 진짜. 그게 맞아요. 가령이 hi. 그니까요. 일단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